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하늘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더리움 며칠 전까지 급등하다가 지금은 조정을 받으면서 급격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혼란스러워하는 시점이죠. 오늘은 왜 이더리움이 하락하고 있는지, 언제쯤 반등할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의 하락 이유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전체 시장 흐름입니다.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반적인 코인 시장이 하락세로 돌아섰고요. 특히 미국의 금리 동결 이슈, SEC 규제 우려 등 대외적인 악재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습니다. 둘째, 기술적 저항성 돌파 실패입니다. 이더리움은 6월 초 350만 달러 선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고요. 그 구간을 넘지 못하면서 매도세가 강하게 유입됐습니다. 차트 보시면 고점에서 음봉이 연달아 나오고 있고 거래량도 감소하며 하락 추세가 명확하게 형성된 상황이에요. 지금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시지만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이더리움은 과거에도 큰 하락 이후로 놀라운 반등을 만들어낸 전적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작년 6월 1700달러 부근에서 30% 가까이 반등한 사례 아시나요? 그때도 공포 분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든 겁니다. 그럼 지금 중요한 건 어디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느냐 이건데요. 현재 340만 달러 부근에 강한 지지선이 존재하고 있고 RSI 지표도 과매도권에 진입해 있습니다. 지지선이 깨지지 않는다면 반등 가능성 충분하고요. 하지만 지지선을 이탈할 경우 추가 하락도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2단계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분할 진입 그리고 저항성 돌파 확인 후에 매수를 강화하는 두 가지 방법 추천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하락 반등, 이 타점 어떻게 잡느냐? 제가 쓰고 있는 AI 기반 보조지표를 잠깐 소개드릴게요. 사람은 감정이 휘둘리고 멘탈이 흔들리면 제때 매도 매수 타점 놓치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이 아니라 학습된 AI 프로그램을 참고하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은 거래량, 변동성, 이평선 분석까지 자동으로 해주고 매도 매수 포인트를 수치로 딱딱 짚어줍니다. 실제로 최근 6개월 통계 기준으로 90% 이상 정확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매매 활용 중인 지표입니다. 010-7778-5417로 수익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프로그램 정보 보내드리고 있고요. 일절 비용 없습니다. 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단체 리딩방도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면서 불안하신 분들, 정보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 방에서 저와 함께 매매 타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리딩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010-7778-5417로 수익 두자 찍어서 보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처럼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에서는 단순히 감으로 매매하기보단 정확한 분석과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앞으로도 차트 분석, 시장 브리핑, 타점 전략 매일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종목이나 분석 요청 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분석해서 다음 영상에서 다뤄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